그냥 내 생각일 뿐이지만 훌륭한 일을 한 거야, 아이작.
You did a great job, Isaac. See you around.
그럼 또 봐. 아니면 못 볼지도.
Or maybe not.
어이, 저 이 여자가 날 통수치네.
Isaac, Nicole, I need you to help me.
아이작, 니콜이에요. 도움이 필요해요.
Help us.
우리를 도와줘요.
Now.
지금.
I'm in the flight control room.
나는 비행종실에 있어요. 아이작, 서둘러요.
Please, Isaac, hurry.
제발.
Please.
사랑해요. 아, 역시 내 여친밖에 없다. 내 여친을 따라가요. 아, 지금 몸도 마음도 상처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 여자가 내 첩이었는데 이 내 첩이 날 배신 때렸어. 아, 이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도 없다고. 아유, 진짜 완전 통수 맞았죠. 역시 이쁘다고 이쁘다고 믿으면 안 돼, 무조건. 가자. 가자. 스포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나도 모르고 이런 소리 하는 거 아니에요? 좋아, 잡았다. 아우, 이놈의 촉수. 아유, 이놈의 촉수. 됐다. 아. 어이, 뭐야. 어이씨. 이거 살아있을 때 한 번 더 깜짝 놀라게 만드네, 이거. 이리로 돌아가고. 뭐야?
Isaac?
아이작?
Is that really you?
정말 자기지? 다시는 날 생각을 못했어.
I never thought we'd be together again.
참. 야, 니콜 이거 화면상에서 이쁜 줄 알았는데
God, I'm so sorry. I'm so sorry for what I did. I never wanted to hurt you.
못생겼어. 이 여자가, 아이, 아이, 뭐야. 어이.
You need to get it back now, Isaac. You can pilot the shuttle remotely from here.
운송선을 복귀시켜야 돼, 아이작. 여기서 원격 조정 가능해.
Make us whole again.
우린 다시 하나가 되는 거야.
Make us whole again.
다시. 뭐야? 뭐야 이거? 오, 다이아몬드 만두세. 그렇지. 좋아. 뭘 하는 거야 이거? 뭘 하는데? 아, 이걸 조종하는구나. 그렇지. 우리 커플이니까 같이 조종하자. 이거 다이아몬드 25,000원짜리야.
Isaac, what the hell are you doing?
아이작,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지금 큰 실수하는 거라고.
You're making a big mistake.
이걸로 끝난 게 아니야.
Not over.
좋아, 저걸로 이제 방에 저 여자가 살아가게 놔둘 수 없지 이거.
Escape pod away, crew shuttle USG-09.
승무한 우주선 USG 09의 탈출포드 이탈 반복합니다.
Repeat. Shuttle has ejected escape pod.
It doesn't matter.
상관없어. 저 여자도 우리도 운명에서 벗어날 순 없으니까.
She can't escape her fate. None of us can.
뭐야?
Here it comes.
왔어.
I'll reprogram the shuttle so we can fly down to the colony.
콜로니로 가려면 운송선 재입력이 필요해.
We're so close, Isaac.
아주 가까워. 아이작, 먼저 가서 타.
Now go! Get on the shuttle. I'll meet you there.
금방 아, 해먼드? 뭔 소리야? 뒤에 해먼드 뭐야? 저 자막 오탄가? 뭐야? 열로 나가는 거 아닌가? 왜 점검 중이야? 나가주세요. 나가게 해달라고요. 이 뭐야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어우! 파워노드. 이걸 놓칠 뻔했구만. 점검 중인데 이게 뭐야 이거? 아, 들어오고 있었구나. 오케이. 이거 세이브하고 세이브 바로 할게요. 오케이, 세이브. 바로 이동. 저 아직 거의 엔딩 보는 것 같아요 이제. 갑시다. 오케이. 이 아이템 녹화할 수 없지. 나 그리고 탄환이 좀 부족한데 이거. 탄환을 좀 많이 사놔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뭐 보스전 나오기 전에 한번 탄환 살 수 있게 해주겠지 이거. 아, 지금 모니터에 뜨는 게 마커의 상형 문자라고. 이거 타자. 저 이제 떠나는 거야. 이 니콜과 이제 그 여행을 떠나는 겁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우리 둘이 알콩달콩 살아야지. 어허, 이거 뭐야 이거. 어허, 스톱. 오케이. 어우, 힘들어. 가자. 진짜 검은색은 너무 강해요. 근데 검은색이 나와야 되는 게 또 흰색은 너무 약해. <laughs> 흰색은 또 너무 약합니다 이게. 좋아, 일로 하고. 흰색은 너무 약해. 근데 흰색은 잡다 보면 쾌감이 느껴진다. 좋아. 올바른 일을 하는 거야 아이작. 뭐야.
You're doing the right thing, Isaac.
올바른 일을 하는 거야 아이작.
We're together now. The way it always should have been.
언제나처럼 이젠 우리 함께야. 돌아올 줄 알았어.
I knew you'd come back for me.
이젠 아무것도
Nothing can stop us now.
우리를 막지 못해. 오, 떠난다. 대안 선택. 임무 완료. 뭐야 이제 뭐지? 이 진행을 저장합니다. 아, 아직 안 끝난 건데 이거? 그럼 어디 또 이게 침몰하나 이거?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그렇죠. 이제 죽음의 장소예요 이거. 모든 무게는 다른 사격 방식이 있다. 그 천보냉을 쓸 수 있는 그 제 펄스 라이플처럼. 어? 아, 다른 행성이 맞구나 이게. 오케이.
Isaac, use one of the loaders to get the marker off the shuttle.
아이작, 운반기를 써서 마크를 수송선에서 내려. 뭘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이걸 하라는 건가? 운반기 작동 중지했는데? 뭔 소리야? 아, 이 여자야 이거 뭐 어떻게 해준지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인수인계를 이거 확실히 하고 와야지 저거. 지금 말로만 한다고 다야 이 여자야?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아, 이걸 여기까지 옮기라고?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왜 이걸 이런 식으로 만들어놔? 이 여자는 이런 식으로 이러면 안 되지 이거를. 이거 빨리 옮기네요. 마커 없어가지고 무겁지가 않나봐요. 그래 이렇게 한번 내가 뛰었다가 이렇게 옮기는 게 좀 더 빨리 옮긴다 이게. 마커가 없어서 안 무거운가봐요. 좋아. 어우 좋아. 마커 어떻게 다시 가져왔지 이거? 뭐야 이거? 아까 그 여자의 뭐 함선을 폭발시킨 건가 이게 아이작이? 아이작이랑 니콜이? 아이씨. 아 이제 많이 무거운 거야 이거? 니콜 어시스트 좀 해줘. 어시스트. 니콜 어시스트 좀 해줘 이거. 저기로 가는 거구만. 만약에 옵들이 나오면은 야, 뭐야 이거 가볍잖아. 아니 뭐야 이거 가볍잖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 환장하겠네 이거. 엄청 가벼워 이거. 아이 니콜. 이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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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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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니콜 지금 남친이 지금 코도 은근히 못생겼어 이거. 내 여자친구 엄청 미인인 줄 알았는데 미인 아니야 이거. 못생겼어. 아 이거 진짜 그래. 아 그래서 그 여자랑 좀 잘 됐어야 되는데 이게. 아 진짜 안타깝네요 이게. 이제 이거를, 아 이제 이걸 연결하는 거구나. 열로 들어가면 한번 나오겠죠 이게? 가오리가 안쪽에 있는데?
Isaac, the marker needs to be returned to the pedestal. Use the loader to bring it there and place it on the pedestal.
뭐야?
Replace what was taken and make us whole again.
아유 그만해! 야! 야!
오케이. 어우, 난 이 가오리가 그냥 가만히 있길래 이거 뭐지 했는데 이거 이 가오리가 예사 가오리가 아니었네. 가오린 죽어라. 밖에 가서 저걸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자, 세이브. 세이브 먼저 하자. 마지막 챕터예요 지금. 오케이, 세이브. 아, 얘들 싫어. 얘들 싫어. 얘들 싫어. 아유, 싫어. 이 오징어들. 오징어들아. 아, 가만히 있어. 제발 좀 가만히 있으라고. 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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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케이. 오지마, 죽어라. 아유, 진짜 완전 싫어. 아유, 진짜. 저걸 연결해야 되는데 문제는 저거 연료를 어디서 가져오느냐인데, 저 연료 어디서 가져오는 거예요 저거? 아, 마지막 코스는 펄스건이 좋다고? 아, 대충 잡아 그냥. 이거 뭐 그냥 대충 잡으면 되지 뭐. 이거 뭐 그런 걸 신경 써서 잡습니까 이거. 아까 그 방에 있었던 것 같다고? 오, 진짜네? 어, 저기 있다. 가을이 방에 있다 진짜. 야, 여러분들 눈 좋은데요 여러분들? 야, 여러분들 진짜. 야, 여러분들 진짜 이거 매의 눈. 여러분들 항상 그 매의 눈을 번뜩이죠. 대체 뭘 하려고. 역시 여러분들이 짱이야. 난 여러분들 항상 믿고 지낸다니까 이래서. 오케이. 이걸로 가는 건가? 어, 좋아. 일로 돌아가는 것 같다 이제. 잠겼어. 뭐지? 이 양반이 이거 막판 가서 좀 퍼즐 만들어놨나? 아니 뭔가 양쪽에 있나 이게? 전원이? 아, 더 당겨야 된다고? 아, 일씩 당기는 거구나. 오케이. 겁나 애매하게 돼 있네 이게. 너무 옛날이었으니까 이게 한계가 있죠 좀.
난 뿌개는 건 줄 알았어. 일단 안 되면 뿌개라. 내가 그렇게 배웠거든. 안 되면 뿌개야지. 셔터 다쳤죠? 셔터 다시 열리고 있고. 좋아요. 뭐야? 이제 열로 와가지고 여러가지를 좀 주워가면 될 것 같은데?
Initialized.
아이고 놀래라.
Unknown bioforms detected in the area.
너무너무 놀랬네요.
Security has been notified.
아이 놀래라. 깜짝이야. 아이고 깜짝이야. 오케이. 아, 나 진짜 이 애들 진짜. 뭐야 뭐야. 오케이. 잠깐만 대기. 어허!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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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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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총알이 없다. 체력 야금하는데 총알이 없어. 총알이. 아이 아이. 아, 얘는 뭐야 얘는. 귤 안 사요. 귤 안 사요. 귤 안 사요. 귤 안 산다고요. 아이고. 아, 미치겠네 이거. 아, 나 진짜 어떡하지 이거. 난 여기 있는 자원들을 최대한 이용해봐요. 아, 이거 참. 버스님이 갔네. 이런 젠장. 다리 올리기. 아이 뭐야. 이렇게 하는 거구만 이거. 이거 이렇게 하나하나씩 옮겨야 되는 거구만 이거.
Quarantine lockdown initialized. Unknown bioforms detected in the area.
오케이.
Security has been notified.
일단 이걸로 먼저 한 마리씩 차례차례 잡자. 집중! 집중!
아, 다리 왜 이렇게 안 잘려져? 이거 잘 써요, 이거. 한 방 낭비할 수 없죠? 오! 그나마 얘네들은 속도가 느려서 다행이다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엄청 빨리 달려와. 아, 잠깐만. 그거 좀 빌려줘. 귤 좀 빌려줘. 잠깐만, 잠깐만. 귤 좀 빌려달라고, 귤. 귤 빌려달라고. 귤 빌려줘. 귤 좀 빌려줘, 제발. 야, 이놈아. Stop! Stop! 멈춰라. 오케이. 밀어 터져라. 그렇지. 오케이. 아, 귤 no no, 귤 no no, 귤 no no, 귤 no no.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깰 수 있겠다. 잠깐만. 김장수. 오케이, 떨어졌다. 오케이. 이거로 맞아라. 아이고. 오케이. 체력, 체력. 오케이. 어우, 다 잡았다. 아, 나이스. 어이, 완전 힘들어, 얘네들 진짜. 아. 괜찮아요, 여러분들. 아이작은 튼튼합니다, 여러분들. 아이작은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안심하셔도 돼요. 감속팩이다. 좋아. 뭐야? 아, 왜 다시 내려? 다시 올려, 임마! 이러고 내리고 있어. 오케이. 왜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장전. 오케이. 이쪽으로 다 붙이고 올려요.
아, no no no. 안 사요! 안 삽니다! 안 삽니다! 안 사요! 오케이. 아유. 오케이, 됐다. 안쪽으로 옮기고. 좋아. 오케이. 지금 이걸 닫고 다시 이걸 열어요. 뭔가 희한한 소리가 들린다 지금 밖에서.
Isaac, you're almost there. You'll have to restore power to the bridges to move the marker through this area.
아니, 내가 이거 할 동안 지금 내 여친 뭐하고 있어 지금?
Look for a control station at the end of the maintenance tube.
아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친 이거. 야, 잠깐만. 야, 체력 많으니까 그냥 깡을 버텨 그냥. 어차피 한수도 아닌데 뭐. Stasis? 빨리 포기해 그러고. 오케이. 대기. 아이 뭐야 이걸 왜 이렇게 안 부겨져 이거. 무슨 뭐로 만든 거야 이거? 백우동나무로 만든 거야 이거? 왜 이렇게 끈끈해 이거? 아유 그냥 저 환장하겠네 이거. 뭐야? 아, 아직 한 마리 남았구나. 미안해. 니가 너무 가치가 미미해가지고 내가 몰랐다. 엄청 튼튼해 진짜 저거. 저거는 제가 못 맞춘 것 같아 방금 같은 경우에는. 자, 상점.
잠만. 상점 있다, 상점 있다. 상점, 상점, 상점! 그렇지! 상점이야. 상점이야. 좋았어. 오케이. 아, nice. 아, nice. 아, good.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마지막으로 그것 좀 하나 물어보자. 아까 펄스.